안녕하세요, 아리뽀뽀 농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는 독일에서 건너온 포어벡 또는 포베르크라고 불리는 닭입니다. 예전 제가 올렸던 영상을 찾아보시면 병아리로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성조 모습을 촬영해서 패턴이 비슷한 라켄벨더와 비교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 어, 그런 컨셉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산지는 독일로서 어, 독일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포어벡 또는 포베르크라고 해서 혼용해서 불리고 있습니다. 모색의 패턴을 보시면은 어딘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라켄벨더와 모색의 패턴이 상당히 흡사합니다. 머리, 꼬리는 검은색, 라켄벨더는 이제 몸통은 흰색인데 이 아이는 몸통은 진한 갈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간에선 이 친구들을 보고 골든 라켄벨더라고 불린다고 하는데 어, 사실 그러한 품종은 없습니다. 말이 나왔으니 라켄벨더와 한번 비교를 해드리자면 크기는 거의 비슷하지만 라켄벨더보다 포어백이 약간 더 큽니다. 체형을 보신다면 라켄벨더는 조금 더 가늘고 긴 유선형인 반면 포어백은 체고가 조금 더 높아서 약간 도톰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어, 이 친구들 역시 모색의 선명한 대비와 함께 어, 살아있는 꼬리의 각도 뭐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있고요. 그래서 라켄벨더와 함께 관상닭계의 쌍두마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아리빠빠는 어, 라켄벨더 포어백 어느 한 아이를 결정하지 못해서 사실 두 아이를 모두 함께 기르고 있습니다. 어, 둘 다 이제 브리딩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둘 다 나름 매력이 있고 상당히 깨끗하고 선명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라켄벨더와 포어백 두 품종을 비교해 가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쉬우셨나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관상닭들을 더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니 어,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모두 힘찬 하루하루 되시기 바라고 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